그냥 계속 감탄하게 돼. 봐도 봐도 계속 너무 예쁘고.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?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새벽 3시에 일어났습니다. 태백산을 갈 거고요. 오늘 지금 현재 온도가 영하 8도예요. 8도인데 태백은 더 춥겠죠? 그래도 안에 레이어링 엄청 잘해서 껴입었고요. 태백산에 2년 전이었나? 3년 전이었나? 정말 멋진 상고대를 보고 제가 너무 인상에 남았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올해 꼭 만나고 싶다. 그래서 계속 CCTV를 눈여겨보다가 어제 이제 전국적으로 눈이 왔고 오늘도 전국적으로 <laughs> 최강 한파가 오는 날인데 뭔가 조건이 그 상고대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아니면 오늘 안 가면 또 혼자 엄청 마음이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나왔습니다. 출발 전에 인사드리는 거고요. 정말 그림 같은 풍경 앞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버지 안 모시고 가요. 이런 너무 추운 날씨에는 또 아빠가 힘드실 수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. 여러분, 유일산 주차장에 도착했는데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. 잘 가리긴 했으니까. 우와, 씨, 위에 장난 아니겠는데, 알아? 이제 바람이 조금 잦아들어서 정신이 돌아왔어. 생각했던 그대로의 겨울산의 느낌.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이긴 한데 저 위가 다 온통 하얘. 장난 아니야. 체감 온도가 21도.
그래도 몸은 하도 잘 껴입어서 열이 올라오거든요. 근데 역시 이렇게 추울 때는 이 손끝, 그리고 귀는 지금 안 시려운데 나중에는 또 이 넥튜브를 이렇게 다 올리겠지만 얼굴 이런 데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천대단이 3km 남았어. 여러분, 겁이 나요. 저 위에 저 바람 봐. 아, 눈보라, 눈보라. 저 위에 얼마나 많은 <laughs> 위에 눈보라 보여요? 위에 엄청날 것 같아서 오, 무섭다. <laughs> 장난 아니에요 지금. 와, 진짜 진하게 겨울 만나네. 겨울왕국이야. 아이젠을 착용했습니다. 눈이 많아가지고 이제 유일사 100m 천대단까지 1.8km 남았어요. 모자를 좀 더 눌러 쓰고 다시 재정비를 했어요. <laughs> 패딩은 올라가서 꺼내 입어야 될 것 같고. 와, 근데 벌써 상고대가 눈앞에 조금씩 보이고 있어. 히말라야 같아, 히말라야. 여기는 히말라야야. 멋있다.
진짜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와. 나 진짜 너무 좋다 지금. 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, 엄마. 와, 얼굴은 미쳤지만 풍경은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너무 좋아. 겁이 많아요. <laughs> 팍 못 넣어. 셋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아, 나 이렇게 눈꽃이 예쁘게 제대로 핀 거, 파란 하늘에 있는 거 처음 보는 느낌이지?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어머, 이거 내 핸드폰 포즈야? 되게 웃긴다. <laughs> 뻥 뚫린 거 봐봐요, 뒤에. 와! 너무 좋아요. 그냥 계속 감탄하게 돼. 봐도 봐도 계속 너무 예쁘고. 와!
엄마! <laughs> 아이 때문에 걸렸어. 아. 근데 눈 때문에 하나도 안 아파. 엄마! 어떡해. 나 또 넘어졌어. 아씨. 뭐야. 아, 오늘 이게 예술혼을 태우고 있습니다. 어떡해. 내 생각 너무 웃겨. 아니, 예쁜 거 멋있는 거 다 없다가. 두 번이나 넘어졌어요. <laughs> 진짜 웃기게. 달라다. 완전 얼굴에 촌티병 제대로 들었네? 아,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? 지금 넘어져서 이마랑 여기를 지금 다친 것 같아요. 얼굴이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, 멋진 풍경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거의 다 왔지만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마루님들 안녕하세요. 저 지금 얼굴이 이렇습니다. <laughs> 그 태백산에서 넘어짐 사고로 지금 이마하고 코하고 또 이렇게 부딪히면서 생긴 그 충격으로 얼굴이 아래쪽도 그렇고 많이 부어있고 좀 상해 있는데요.
다행히 병원에서는 뇌 CT도 찍고 다 했어요. 근데 뇌출혈 소견 없고 넘어지면서 뇌진탕이 왔을 수는 있다. 그래서 잘 휴식을 취하면 될 것 같고, 코나 이렇게 골절된 것도 지금 이제 미세골절일 수는 있는데 그것도 역시 이제 잘 쉬면서 경과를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<laughs> 아픈 거 얘기를 안 했어야 되는데 이게 원래 라이브 방송 일정이 잡혀 있는 걸 그냥 취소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차저차 해서 못하게 됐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느라 이제 많은 분들이 사고 사실을 알게 되셨어요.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, 이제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되는 거니까 잘 회복해서 인사를 드릴게요. 근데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짧게 영상을 하나 만들었어요. 이 몰골로. <laughs> 뭐냐면 겨울철 산행의 필수 준비물이 이제 아이젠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잖아요. 그날도 제가 저희 집에 아빠 거 제 거가 있는데 케이스가 똑같아요. 그래서 신경을 좀 덜 쓰고 아빠의 아이젠을 가지고 온 거죠. 그리고 그걸 위험하다고 생각 못하고 이제 제 신발을 착용을 했어요. 그때 신었던 신발은 아닌데 좀 보여드리려고요. 근데 이게 내 사이즈가 아닌 좀 큰 아이젠을 차면 이 체인이 아래로 이렇게 늘어지게 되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 늘어진 체인에 신발끈이 이렇게 걸리면서 다리가 묶여가지고 그대로 제가 앞으로 넘어진 거거든요. 우리 마루님들도 아이젠을 챙기실 때 이런 부분, 그리고 걸으실 때 보행 중에도 걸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좀 잘 살피셔서 사고를 미연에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도 지금 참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이만한 게 다행이다. 그날이 체감온도가 설악산이 영하 40 몇 도였고요. 태백산 쪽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래쪽에서 체감온도는 21도라고 했는데 아마 그 이상 됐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거기서 기운을 못 차리고 그냥 누워 있었다면 저체온이 왔을 수도 있고 되게 위험해질 수도 있었고, 또 그 햇빛 때문에 눈이 부셔가지고 제가 선글라스를 꺼낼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제 또 날이 춥고 막 이러니까 그거를 안 꺼내고 있었는데 만약에 안경을 썼더라면 또 정말 큰 사고가 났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아, 이만하길 다행이다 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있고요. 우리 마루님들께 너무 걱정 끼쳐드린 것 같아서 죄송하기도 하고 <laughs> 더 잘 회복해서 자연에서 있는 모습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우리 마루님들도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산행하실 때 진짜 안면부 동상 그리고 이렇게 낙상 넘어지는 사고 이런 거 매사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<laughs> 안녕.